어제 체육공원에 와서 저한테 안기던 고양이 배가 홀쭉해가지고 집에서 지금 그 멸치하고 우리 진이 먹는 사료 갖고 왔습니다. 자, 물을 못 먹었는지 물을 되게 먹고 있네요. 내가 원래 고양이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제 이 고양이는 살아가는 법을 안다. 방송 찍는데 옆에 와가 막 안기고 고양이 등하고 가슴 쪽에 보면 배가 홀쭉합니다. 지금도 힘이 없어서 차 밑에 그늘에 누워 있는 거 제가 볼러가. 영아, 자, 봐라. 아이고 좋아, 물 먹었어. 뜯어봐. 자, 자, 이거 비싼 거다 임마. 아이고 아이고. 그래, 맛있게 먹어라. 그거 먹어. 여기 있네 이 바보야. 자, 이빨이 없나 뭐 못 먹노? 먹어라. 요즘 날씨도 추운데 먹고 살락하면. 자, 자, 자. 자, 여기 있다 임마. 내한테 안길락 하지 말고 먹어라. 자, 여기 있네. 여기 있네 임마. 요 배가 홀쭉해가. 그래. 야, 이빨이 없나? 와, 씹어 먹지 못하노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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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, 일단 주고 가겠습니다.